이대로 기후위기를 막지 못하면 인간이 감당할 수 없는 자연재해가 계속 발생을 하게 되고 이대로 가다가는 인류의 생존도 장담할 수 없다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소소한 마음의 양식을 채우는 지식전시회 시대를 읽는 소양전 환경특별전의 도슨트 홍수열입니다. 이번 편에서는 우리 모두가 함께 살 수 있는 시대를 만들기 위해서 인간이 어떤 길을 선택해야 될지, 어떤 구체적인 방법들이 있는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속 가능한 세상을 만들려면 우리 인간의 물질 소비의 속도와 방향을 바꿔야 되는데, 무엇을 어떻게 바꿔야 할지를 구체적으로 알려주는 개념들이 있어요. 그게 바로 순환경제, 탈플라스틱, 탄소 중립이라는 개념들인데 하나하나 구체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여기 그림을 한번 보면서 이야기를 나눠볼게요. 이 그림은 어떤 의미를 담고 있을까요?
정수기 물을 마시려고 하는 것 같은데 정답! 컵이 유리컵이네요. 탈플라스틱 아닐까요?
오, 그렇게 볼 수도 있겠는데 <laughs> 하지만 정답은 아쉽게도 아닙니다. 이 그림은 순환경제에 대한 의미를 담고 있어요. 순환경제는 조금 더 생소하시죠?
네, 맞아요. 솔직히 처음에 듣고 그냥 경제가 순환하는 건가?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순환경제의 핵심 단어는 순환인데요. 인간의 물질 소비의 흐름이 둥그런 원의 형태를 띠고 있다. 이런 경제 모델을 말하는 건데요. 자원을 소비하고 난 후에 쓰레기로 바로 버리지 말고 계속 돌려서 사용해야 한다. 이런 의미예요. 순환경제와 반대되는 게 선형경제이거든요. 물질 흐름의 모양이 직선의 형태다. 이런 의미죠. 그러니까 자원을 캐고 소비하고 그대로 쓰레기로 버리는 일직선상의 낭비적인 물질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이런 식이면 지구 생태계 시스템의 붕괴는 필연적으로 일어날 수밖에 없겠죠. 이런 의미에서 선형경제는 파괴 경제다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선형 경제랑 순환 경제에 대해서는 이제 알 것 같은데, 재활용이랑 순환 경제는 다른 건가요?
좋은 질문인데요. 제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재활용은 순환경제를 만드는 방법 중에 하나죠.
간단하게 한번 예로 들어볼게요. 우리가 콜라를 마시잖아요. 콜라를 마시고 나서 빈병을 그대로 쓰레기로 버리게 되면 바로 선형경제의 흐름을 따라가는 것이죠. 또 반면에 빈병을 씻어서 다시 콜라병으로 사용을 하면 이건 콜라병을 재사용하는 것이겠죠. 빈병을 깨트려서 녹여서 다시 콜라병으로 만들어서 사용을 하는 거거든요. 이러면 콜라병을 재활용한 것이 되겠죠. 재사용과 재활용 모두 빈병을 쓰레기로 버리지 않고 병으로 다시 사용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물질 흐름을 원으로 만드는 순환경제로 가는 수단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인간의 물질 소비로 인해 자연 생태계가 손상을 입더라도 순환을 통해서 다시 회복을 할 수 있을 거예요. 그러한 의미에서 순환경제를 회복의 경제라고도 부릅니다.
그럼 순환경제를 실천하기 위해선 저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좋은 질문이에요. 자원 소비로 인한 파괴를 줄이고 지속 가능한 세상을 만들려면 우선 불필요한 낭비를 줄여야 해요. 요즘 페트병 생수를 많이 마시잖아요. 정수기 물이 있는데 굳이 페트병 생수를 마실 필요는 없잖아요. 페트병 분리배출을 잘하면 되니까 페트병 생수를 마시는 행위가 전혀 문제될 것이 없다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정수기 물을 마실 수 있으면 굳이 생수를 마실 필요가 없다. 일회용 페트병을 쓰지 않는 것이 더 바람직하다. 이게 올바른 태도라는 것이죠.
사실 제가 텀블러를 가지고 다니기 귀찮을 때 편의점에서 생수를 사 마신 적이 있거든요. 그런 제 자신이 좀 부끄러워지네요. 순환경제 제가 잘 기억해 놓겠습니다.
자, 다음 이미지를 한번 볼까요? 이 그림에서는 어떤 점이 눈에 띌까요?
텀블러요.
맞습니다. 일회용 플라스틱 대신에 이렇게 텀블러를 사용하는 것도 탈플라스틱 실천의 한 방법이라고 할 수 있거든요.
근데 사실 텀블러를 들고 다닐 수 없는 경우가 종종 있긴 하거든요. 그럴 때 제가 어쩔 수 없이 플라스틱을 사용하게 되는데 죄책감이 들긴 해요.
많은 사람들이 그런 말씀들을 많이 하세요. 그러니까 탈플라스틱을 플라스틱을 전혀 사용하면 안 된다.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하기 때문에 그런 강박관념을 가지게 되는데요. 플라스틱 문제를 우리가 함께 해결할 수 있는 길을 찾아보자, 이런 의미죠. 그래서 탈플라스틱은 플라스틱이 전혀 없는 세상으로 가자, 이런 이상적인 의미보다는 플라스틱은 사용하되 플라스틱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같이 찾아보자, 이런 의미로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탈플라스틱을 더 잘 실천하기 위해선 어떤 방법이 있을까요?
그 탈플라스틱 실천과 관련되어서 가장 중요한 원칙인 3R이라고 하는 것들이 있어요. 이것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이 쓰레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1970년대부터 확립된 매우 중요한 원칙입니다. 먼저 첫 번째 R은 reduce예요. 불필요한 소비를 줄이는 것이 가장 먼저다라는 의미죠. 두 번째가 reuse예요. 다시 쓸 수 있는 것은 다시 재사용하는 것이 그 다음으로 중요하다라고 하는 뜻이죠. 세 번째 마지막 R이 recycle이에요. 쓰레기는 소각, 매립하지 말고 다시 재활용해서 우리가 쓸 수 있는 자원으로 돌려야 한다, 이런 의미죠. 그러니까 학생은 쓰레기를 절약하기 위해서 일상 속에서 실천하는 행동들이 있나요?
음식점에 포장을 하러 갈 때 포장 용기를 가져가서 포장한 적이 있어요. 이런 것도 실천사항 맞죠?
네, 지금 잘하고 계신데요. 일상생활에서 사용하는 일회용 컵이나 비닐봉지 같은 일회용 플라스틱 사용 자체를 줄이는 것이 가장 좋고요. 그게 어렵다면 그 일회용 플라스틱을 재사용할 수 있는 것으로 바꾸는 것도 좋습니다. 그리고 서울시에서는 배달할 때 다회용기로 배달할 수 있는 방법도 있어요. 그래서 자기 용기를 들고 음식점으로 찾아가는 것도 좋지만 배달을 시킬 때 다회용기 배달 서비스를 이용하는 것도 우리 일상생활에서 쉽게 실천할 수 있는 방법이에요. 자, 마지막 그림인데요. 여기에 저울이 있는데 이 저울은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을까요?
공장이랑 나무? 둘이 어떤 관계가 있는 거예요?
자연과 인간 활동의 균형을 의미하는 건데요. 바로 탄소 중립의 개념을 이미지로 나타낸 거죠.
탄소 중립을 이렇게 표현할 수 있는 게 되게 멋진 것 같아요. 탄소 중립은 어떤 건가요?
일단 중립이라고 하는 의미가 어떤 건지를 한번 생각을 해봐야 돼요. 중립은 가운데 있다는 의미거든요. 가운데 있다라고 하는 것은 누구 편도 들지 않는다 이런 의미도 있는데 정지되어 있다, 변화하지 않는다 이런 의미도 있어요. 탄소 중립은 대기 중 탄소의 농도가 정지되어 있는 상태를 이야기해요. 좀 더 구체적으로 이야기를 하면 인간의 인위적인 탄소 배출이 대기 중 탄소의 농도의 변화를 일으키면 안 된다 이런 의미인 거죠.
근데 인간이 대기 중으로 탄소를 배출하게 되면 당연히 탄소의 농도가 올라갈 것 같은데 배출을 하면서 어떻게 탄소 농도의 변화가 일어나지 않을 수가 있죠?
바로 지구가 흡수하는 양만큼만 인간이 탄소를 배출하면 되는 거죠. 사실 이미 전 세계가 기후변화의 심각성을 인식하게 되면서 2015년 체결된 파리협정에서는 2050년까지 탄소 중립을 달성해야 한다 이런 목표를 제시를 했는데, 이대로 기후위기를 막지 못하면 인간이 감당할 수 없는 자연재해가 계속 발생을 하게 되고 이대로 가다가는 인류의 생존도 장담할 수 없다라고 합니다.
탄소가 더는 지구 환경을 파괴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그러기 위해서는 탄소 중립을 위해서 전 세계가 함께 노력을 해야만 할 때입니다.
저도 오늘부터 탄소 중립을 실천하기 위해서 집에서 바로 노력해야겠어요.
자, 오늘 이렇게 지속 가능한 세상을 만드는 방법으로 순환경제, 탈플라스틱, 탄소 중립의 개념을 살펴봤는데요. 어떠셨어요?
오늘 몰랐던 개념도 좀 많이 알게 되고 사실 환경보호가 재활용이나 플라스틱 사용 줄이기로만 가능한 줄 알았는데 더 많은 노력이 꽤 필요하다는 걸 많이 깨달았던 것 같습니다.
유익한 시간이 된 것 같아 저도 기쁘네요. 그럼 저희는 여기서 마무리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소소한 마음의 양식을 채우는 지식 전시의 시대를 잇는 소양전 환경특별전의 도슨트 홍수열이었습니다.